형광펜. 자, 접선의 기울기 네 글자로?
그거 미분계수.
미분계수. 지엑스의 미분계수니까 뭐라고 써 일단?
F, G, F, G prime.
어, 하고 여기다 무슨 좌표 넣기로 했어?
이.
X 좌표.
이, 그렇지, X좌표. 그러니까 뭘 넣어? 이를 이렇게 넣어야 돼. 괜찮겠지? 형찬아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는 방금 내가 존다고 혼냈더니 물만 빨리 물 마시고 빨리.
자고 있어요?
아, 갔다 갔다 갔다.
껌 배송 온다 그러잖아.
맞아, 또 배송 오고 있어. 아직도 오고 있어.
저 집에 있는데 갖고 오라 하시지.
아, 그거 어떻게 갖고 오라 그래. 줬다 뺏는 거잖아.
아니,
어, 괜찮아. 이번에는 넉넉하게 시켰어.
몇 개 시켰어요?
음.
금방 한 달 안에 또 사라질 거야.
음, 이번에 맞지?
내 배터리 없대요.
어, 배터리 없대요.
배터리 없어?
아싸.
안 돼.
빨리 충전해요.
진짜 없네. 진짜? 괜찮아. 얘 잘 달래면 돼. 야, 힘내, 힘내, 힘내. 잘 다루면 돼, 맞지? 어.
아니,
아이패드는 얘 원래 애플은 감성이거든. 들어봤어?
갬성.
어, 애플은 감성이야. 그래서 얘는 잘 달래면은 실제로 오래 가. 너희도 막 다루지?
네.
말 걸어주고 막 그래야 되는 거야. 아이폰 쓰는 애들 누구야? 성이 아이폰이야? 진이 아이폰이야? 맞지? 진아 너 말 걸어본 적 있어 없어? 없지?
시리야.
아, 시리한테 말 걸어봤어?
<laughs>
칭찬해주고 막 달래주고 했어? 네 필요할 때만 이용해 먹었잖아. 달래줘야 돼, 맞지? 막 쓰다듬어줘야지. 한번 더 쓰다듬어 줄게. 열심히 해. 음. 해보자. G prime 이를 구해보자 한번. 봐봐. 얘들아. 어... 얘가 이거래, 맞지? 나가 중요하네, 나. 나 무슨 꼴이야?
은꼴.
은꼴이지. 또 뭐 해야 돼, 그러면?
그거 제일.
식 두 개. 첫 번째 대입하고, 두 번째는?
세 개.
어, 로피탈 정리 쓰다, 미분계수 정리 쓰다. 맞지? 자, 그래서 일단 대입을 먼저 하자. 분모가 어디로 가?
영.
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?
영.
그래서 일단 에프 이랑 지 이랑 어떤 거야?
같아요.
같다라는 식이 나오는 거야.
와우.
되겠어? 자, 봐봐. 이제 사고를 해야 돼. 에프 이랑 지 이가 있지. 돌탱크 굴려봐. 뭐 하고 싶어?
데이.
넣고 싶어요.
뭐를 넣고 싶어?
지엑스. 또 십.
뭐를 넣고 싶어?
이.
그렇지. X에다 이를 넣는 거지. 여기다 X에다 이를 넣는 거야. 여기다 X에다 이를 넣으면 어떻게 돼?
팔.
지 이는 팔 에프 이 마이너스 칠.
팔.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이, 칠.
그럼 봐봐. 뭐야?
같아요.
뭐야?
대입.
어, 대입. 다섯 번째로 뭐라 그래 이걸?
응?
연립방정식.
뭐야.
각 좌표? 봐봐, 미지수 몇 개야?
두 개.
두 개. 식 두 개잖아. 연립방정식인 거야. 연립방정식. 어, 이 정도까지는 해야 돼. 맞지?
자, 연립방정식 자 넣자. 에프 이가 지 이라 그랬지. 여기 지 이를 넣었어. 지 이를 넣었어. 여기 넣었어.
네.
그럼 팔 지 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칠 지 이는 마이너스 칠.
<gasps> 대박.
그러면 지 이는 몇이야?
일.
어, 그럼 지 이가 일이니까 에프 이도 몇이야?
일.
그렇지, 이렇게 되는 거야.
Oh my God.
음. 그래서 첫 번째 독해 끝.
와, 대박.
얘를 구했어서 다음. 자, 그럼 우리가 대입을 했었지, 맞지? 여기서 쓴 아이디어가 뭐냐면 대입이었고, 아직 음꼴인데 하나 안 썼네? 뭐?
미분계.
미분계수의 정의 또는 로피탈의 정의.
로피탈.
근데 딱 봐봐. 함수 이상 다른 거 생겼지, 맞지? 그건 너희가 미분계수의 정의 쓰기에 너무 어려울 거야. 그럼 로피탈을 쓰자고. 로피탈 정의가 뭐였어?
둘 다 미분.
분모, 분자를 미분하더라도 극한값은 변하지 않는다.
변하지 않아.
여전히 이다라는 거지. 분모 미분하면 뭐야?
일.
어, 그러니까 간다. limit x가 이로 갔대. 분모 미분하면 일이니까 쌩까고 분자 미분하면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 얘가 몇이래?
F prime X. G prime X. 이.
이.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이를 넣자. 그럼 뭐야?
F prime 이.
prime 이 마이너스 g prime 이가 몇이야 그러면?
이. 이.
이게 나오는 거지. 됐어? 야, 머리 굴려. 머리 굴려. 뭐 해야 되겠어?
미분.
미분해야지. 왜?
저기 prime.
어, 이거 활용하기 위해서. 저거 미분해야 된다고. 미분하자고. 미분해봐, 미분해봐.
그럼 또 연방 나오겠네.
미분해봐. 그렇지, 맞아. 그래, 그거야. 그거야, 그래, 그래.
아, 너무 어려워.
어. 음. 괜찮아. 다섯 줄 넘어가니까 벌써 힘들어지지? <laughs> 적응 좀 해. 애들아, 수학 문제가 항상 두 줄은 될 수 없잖아. <laughs> 얘들아, 수학 문제가 두 줄로 풀리면 세상에 수포자가 그렇게 많겠니? <laughs> 그치?
지.
너희 너무 욕심이 많아. 하자, 하자, 하자. 자, 미분하면 g prime x는
삼 엑스 제곱.
그렇지, 곱미분. 삼 엑스 제곱 곱하기 f x 더하기 x 세제곱.
F X 마 아 X F prime X 마이너스 칠.
맞지, 그렇지. 어, 마이너스 칠은 미분하면 영.
아, 맞다. 미분.
뭐 넣자고 여기다가?
이.
그치, x에다가 이 대입해야 되지. 왜?
저기 아래
얘를 활용할 거야. 얘 활용. 넣자. 넣으면 g prime 이는 어, 십이 에프 이 더하기 팔 f prime 이.
십이 이는 십이 에프 이 팔 F prime 이
근데 에프 이가 몇이라 그랬어?
일.
일.
그럼 얘가 뭐야? 십이 플러스 팔 F prime 이.
십이, 이,
끝났다. 끝났지? 미지수 몇 개?
두 개,
십 몇 개?
두 개.
어, 얘랑 얘를 연립방정식하면 우리의 목표인 얘가 나오겠지. 끝. 얘들아, 당연히 처음 배우는 거니까 어려운 사고 맞지? 어떤 사고가 어려웠어? 이거야?
아,
로피탈 정리까지 할만한데 얘를 활용하기 위해서 이거 미분해서 이를 넣겠다는 생각 할 수 있겠어?
No.
그거 하려면 연습해야 돼, 맞지? 진짜 얘들아, 네 번 풀어야 돼. 야, 교과서 네 번, 다섯 번 풀고 맞지?
비밀입니다.
어. 아직 시간 십육 일이나 남았잖아.
아, 너무 적게 남았어.
시간 십육 일 남았고 언제나 명심해. 너희가 여기 있는 것들 다 못 풀 순 있어. 그러면 선별을, 선별을 해서 풀되 뭘 위주로 풀어야 돼?
자기 교과서.
자기 교과서 먼저 위주로 다 푸는 거지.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 교과서가 잘 안 풀려. 그러면 동영상을 본 다음에 그 위아래에 있는 문제들을 같이 다 풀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런 기대를 하지 마. 야, 교과서 문제가 이게 나왔어. 방금 그거 있었지. 근데 교과서에는 그 문제가 하나밖에 없어. 맞지? 근데 그거 한 번 본다 그래가지고 너희가 다른 문제에 응용이 가능하냐? 안 되잖아. 그래가지고 비슷한 문제들이 다 묶여져 있는 거야. 도전하되 안 되면 그 위아래에 있는 다른 문제를 같이 풀어서 공부를 해. 자, 삼백이십칠 번 넘어가도록 하고. 자, 저번에 미분법은 한번 다 설명했으니까 자, 다 넘어갑시다. 다 넘어갑시다. 다 넘어갑시다. 다 넘어갑시다. 삼백삼십, 삼백사십 번이 아니고 삼백삼십구 번을 다시 한번 하자. 얼마 안 남았네. 와, 벌써 큰일 났다. 빨리 빨리 해야 돼. 빨리 해야 돼. 빨리 해야 돼. 삼백삼십구 번.